날씨만 쌀쌀해지면 당장 위장에서부터 신호가 오시는 분들 계시죠? 추운 데서 뭘 먹기가 겁납니다. 물만 마셔도 체하는 것 같고 명치 밑이 항상 답답하고 그득하고 속이 메식거리고 심하면 토할 것 같고 설사가 계속되기도 하죠. 추위 앞에서는 미슐랭 스타 셰프의 요리도 이 그림의 떡이다 이러신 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탕차가 바로 자소엽차입니다. 이 차조개의 잎을, 차조기의 잎을 말린 건데요. 물 일 리터에 살짝 덮어놨어요. 자소엽, 어, 한 이십 그램 정도를 넣고 오 분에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짧게 약한 불에 끓여주시면 됩니다. 계량해 놓은 자소엽을 일단 제가 넣도록 할게요. 넣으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. 이 자소엽을 언뜻 보면 꼭 보라깻잎처럼 생겼어요. 성질이 따뜻하고 매운맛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 본초학상 이기약, 기운을 이롭게 만드는 약초에 해당합니다. 자소엽의 소가 잠을 깨다는 그런 소거든. 잠에서 우리가 깨면서 와 이렇게 기지개 펴는 동작에서 유래해서 펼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. 펼친다는 것은 기와 혈을 잘 통하게 해서 하는 그런 약의 성질을 의미하는데, 자소엽 보면 약간 매운맛이 있잖아요. 이게 발산작용이 있거든요. 그래서 찬 기운을 날려보내서 없애줍니다. 뿐만 아니라 화병, 스트레스로 이렇게 가슴에 그 기운이 많이 뭉치신 분들에게 이 소엽 특유의 향기가 있어요. 그리고 쓴맛이 기운을 풀어 헤치면서 막혀있는 기운을 뻥 내려주는 그런 작용을 하고, 또 임산부들에겐 태아도 안정시켜주고 기를 잘 통하게 해서 유산을 방지하는 효능이 있습니다. 자소엽의 효능 제가 크게 한 네 가지, 한 네 가지 정도로 요약해 드릴게요. 첫 번째, 속 찬 기운을 없애주고 소화장애 없애주는 건위작용이 있기 때문에 위염, 장염, 헛배 부르고 소화 안 되는 때 쓰이는 게 자소엽입니다. 두 번째, 어, 그 해산물 관련 식중독을 예방해줘요. 일본에서도 차조기 많이 먹는데 시소라고 얘기 들어보셨을 거예요. 일식집 가면 회하고 곁들여서 많이 먹는 편이죠. 해산물로 인한 식중독을 예방하기 위한 일종의 생활의 지혜가 아닐까 싶습니다. 세 번째, 우리가 감기 걸리면 잘 체하시는 분들, 또 감기만 걸렸다면 화장실만 가서 설사하시는 분들에게 자소엽 좋습니다. 요럴 때는 진피하고 함께 드시면 또 더 효과가 배가가 되고요. 네 번째, 기침과 천식에 좋아요. 특히 독한 약을 오랫동안 복용하지 못하는 임산부라든지 어르신들의 오래된 기침 감기에 좋은 약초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해열작용이 있거든요. 감기로 인해서 열나고 코 막히고 머리 아플 때도 응용할 수 있고요. 이 자소엽의 잎은 보라색이 강할수록 약성이 좋다라고 이해하시면 좋겠어요. 이 차조기 잎을 잘 말려가지고 그 가루를 내서 따뜻한 물에 녹차처럼 우려 마셔도 좋고요. 지금 저처럼 말린 잎을 후라이팬에 덮어가지고 이렇게 탕차로 끓여 드셔도 좋습니다. 이 자소엽은 맡아보면 고유의 어떤 약성을 품고 있기 때문에 삼 분에서 오 분 이내로 짧게 끓이는 게 좋습니다. 다 된 것 같거든요. 제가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 자소엽 차를 참 즐겨 마시고 이 향을 저는 좋아하는 편이거든요. 근데 이 향 특유의 향이 좀 싫다 하신 분들은 꿀하고 섞어서 드셔도 좋습니다.
한 잔만 먹어도 이렇게 배가 이게 따뜻해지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, 날씨가 이제 추워지게 되면 잘 체하시는 분들 평소에 위장의 냉기 의심해 볼 수 있거든요. 추운 날씨 때문에 위장의 냉기가 더 심해져서 위의 활동이 무기력해지게 되는데, 이럴 때 이 차가운 위장의 냉기를 없애주고 예, 몸을 따뜻하게 해줘서 면역력을 높여주는 어, 보랏빛깔 자소엽차, 우리 가족 건강을 위해서 또 어르신들, 아이들 모두 함께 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부담 없죠?